오늘은 자광과 함께 불교의 깊은 가르침 무상을 마음에 새겨봅니다. 우리는 매일 수많은 감정과 관계, 사건 속에 살아갑니다. 기쁨과 슬픔, 만남과 이별, 사랑과 상처. 그 모든 순간이 때로는 우리를 기쁘게 하고 때로는 우리를 무너뜨립니다. 하지만 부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모든 것은 변한다. 영원한 것은 없다. 불교에서는 형성된 모든 것은 꿈, 헛개비, 물거품과 같다고 전합니다. 이 말은 우리가 집착하는 많은 것들, 사랑, 미움, 성공, 실패마저도 모두 머물지 않고 흘러간다는 사실을 일깨워줍니다. 지금 겪고 있는 고통도 지나간 기쁨도 결국은 지나가는 흐름일 뿐입니다. 세상이 변하지 않는 것처럼 느껴져도 시간은 흐르고 모든 것은 스쳐 지나갑니다. 계절이 바뀌듯 감정도 관계도 어느새 다른 얼굴로 다가옵니다. 그래서 불교는 우리에게 말합니다. 지금 이 순간에 깨어 있으라. 지나간 것에 매달리지 않고 오지 않은 미래에 불안해하지 않으며 바로 지금 이 순간을 온전히 살아가는 것. 그것이 무상을 아는 이의 삶입니다. 한때 소중했던 관계가 멀어질 수도 있습니다. 간절했던 꿈이 쓰러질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이 잘못된 것이 아니라 자연의 이치일 뿐입니다. 잃었다고 생각했던 것들은 다시 다른 모습으로 피어나고 헤어진 인연은 언젠가 또 다른 자리에서 만나기도 합니다. 무상은 단절이 아니라 변화입니다. 끝이 아니라 다음을 여는 문입니다. 지금의 고통도 이겨내야만 하는 것이 아니라 그저 흘려보내도 괜찮습니다. 오늘 자광과 함께 우리는 무상이라는 조용한 진리 앞에 섭니다. 이 순간조차 머물지 않는다는 사실을 안다면 우리는 더 부드럽게 이 삶을 받아들일 수 있습니다. 혹시 오늘 놓기 어려운 감정이 있었나요? 괜찮습니다. 그 감정도 머무르지 않습니다. 마음은 언제든 다시 평온을 회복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고요한 마음 속에서 진정한 자유가 조용히 피어나고 있습니다. 무상은 괴로움이 아니라 위로입니다. 흘러간다는 사실이 우리를 다시 살아가게 합니다. 오늘도 그 흐름 위에서 잠시 멈추어 숨을 고르고 지금 이 순간을 고요하게 마주하길 바랍니다.